이경철 어르신이 간밤에 별세하셨습니다. 오후 2시에 경로당에 모여 장례식장으로 출발합니다. 새벽녘 마을을 깨우는 이장의 목소리였습니다. 평온했던 시골 마을이 순식간에 술렁였죠. 그리고 이경철 어르신의 다섯 자식들은 벌써 마음속으로 재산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경철 어르신은 은퇴 후 홀로 시골집에서 살아왔습니다. 넓은 밭과 논 그리고 제법 두둑한 은행 통장까지. 자식들이 탐낼 만한 재산은 충분했지만 정작 어르신은 말벗 하나 없이 10년을 외롭게 버텨내셨죠. 마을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돈은 많아도 참 외로운 노인네. 하지만 누구도 어르신의 진짜 마음은 몰랐습니다. 장례 준비가 시작되자 다섯 자식들 사이에 미묘한 신경전이 벌어졌습니다. 아버지 땅은 내가 10년 동안 관리했으니까 내 몫이 제일 크지. 무슨 소리야? 병수발은 누가 했는데? 그래도 장남인 내가. 서로를 견제하며 눈치를 보는 자식들. 아버지의 죽음보다 유산 분할에 더 관심이 많았죠. 갈등은 시간이 갈수록 격해져만 갔습니다. 그런데 경로당에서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동네 할머니 한 분이 봉투를 꺼내며 말씀하셨어요. 며칠 전에 경철이가 나한테 이걸 맡기더라고. 첫 번째 유서. 그 안에는 큰아들에게 집과 재산을 모두 물려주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머지 네 자식은 당연히 발끈했죠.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하자 또 다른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나도 유서를 받았는데. 두 번째 유서에는 둘째 딸에게 전 재산을 나눠주라는 전혀 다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자식들은 서로 얼굴을 붉히며 소리를 질렀어요. 대체 어느 게 진짜야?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건 세 번째 할머니의 등장이었습니다. 나도 유서가 있어. 그 봉투 안에는 모든 사람을 경악하게 만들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재산은 모두 마을 노인회와 복지관에 기부하라. 자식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고 경로당 어르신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 장의 유서가 공개되자 자식들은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게 말이 돼? 법적으로 대응해야 해. 유서 위조 아냐? 하지만 그때 마을 원로 한 분이 나서서 말씀하셨어요. 경철이는 평생 가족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어. 이제라도 욕심 부리지 말고 아버지 뜻을 존중해라. 결국 자식들은 기부 유서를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며칠 후 마을 경로당에는 이경철 어르신 추모 기념비가 세워졌고 그분의 재산은 노인복지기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장례식이 모두 끝난 뒤 사람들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경철 어르신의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니라 공동체와 화합이었다는 것을.